자, 씨엘씨디하고 E값 구하고 하는 것들에 대한 실습 프로그램입니다. 여기 주어진 프로그램은 씨엘씨디이에다가 M 돼 있고요. 우리가 측정된 받은 값 쭈르륵 나와 있고 여기다 여러분들이 다 추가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어느 케이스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속도 분포가 십이, 십팔, 이십오 돼 있잖아요. 그 가운데 한 케이스를 똑같이 그냥 복사해 놨어요. 볼트 일, 뭐 여러분들이 평균 낸 값을 각각 여기다 입력을 시켜야 되겠죠. 두 번째 케이스, 세 번째 케이스, 지금 여기는 전부 똑같은 데이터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number case가 세 개. 그 다음에 여러분이 calibration 데이터의 그 곡선이 polyfit에서 나온 계수를 여기다가 입력을 해야 돼요. 양력에 대해서 넣고 그 피원 하면 앞에 쪽이에요. 그, 그 일 차식 앞에 들어가는 계수, 뒤에 상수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드래그에 대해서 넣고 P하고 C에 대해서는 이제 에스아이 단위로 바꿔서 에스아이 단위로 바꿔서 넣고 그 다음에 면적 두 개 곱해주면 되고 aspect ratio 해주면 되고 온도, 그 다음에 압력에 대해서는 파스칼로 환산해서 천 헥토파스칼을 파스칼로 환산해서 해주고 R값 내줘서 로값 계산하고 그 다음에 레이놀즈 수를 표시해야 되니까 뮤 값을 뮤 값을 넣어주고 그래서 출력하는 데이터 해주고 메모리 설정해주고 각 케이스에 대한 Reynolds number, 각 케이스에 대한 Reynolds number를 설정을 해주고 뒤에 이게 이게 출력을 안 하는 모양이네요. 어, 여기 바뀐다고 돼 있네요. 근데 뭐 별로 신경 쓸 필요 없고 처음에 여기 메모리 설정을 여기서 세 개를 케이스 세 개로 설정을 안 해주면은 이렇게 밑줄 그어 갖고 설명이 나옵니다. 그때 동압, 동압 따로 계산해 줘야 되고 그러면 양력계수, 양력과 저항을 이제 그 calibration 데이터를 이용해서 뉴턴 단위로 바꿔주고 뉴턴 단위로 바꿔주고 그림 넘버를 하나씩 증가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뭐 알파 뉴턴 저기 알파에 따라서 lift drag 그림을 그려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씨엘씨디는 이제 큐에스로 나눠주면 되죠. 큐에스로 행렬식이니까 그대로 그냥 이렇게 그 저기 뭐 행벡터 행, 행벡 어 뭐 lift n을 그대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케이스에 대해서 여기 각 열벡터, 각 열벡터 그래서 해주고 그 다음에 그림 그 씨엘씨디 그림을 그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 출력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값 구하기 위해서 이 값 구하기 위해서 여기 빠진 데이터를 빼고 새로 행렬을 저 열벡터를 행벡터를 하나씩 정의해주고 행벡터를 정의해주고 그 다음에 그 값, 값을 각각 그려보고 씨엘하고 씨디에 대해서 동그라미로 그려보고 X축을 제곱으로 하기 위해서 씨엘투 이렇게 해주고, 여기 그 잘못 여기 뭐 변수 쓸 때 잘못 쓰면은 위에 치는 씨엘이고 아래치는 씨디를 해줘야죠. 그걸 잘못해서 씨엘 해주면 linear하게 쭈르륵 나와버리기 때문에. 그, 그 다음에 이제 그림을 이렇게 그려보고 그림을 그리고 그림을 그려봤더니 비슷해요. 윗그림이나 아랫그림이나 여기 제곱해줘도 제곱해줘도 비슷해서 그 이 차 방정식이 일 차 방정식으로 바뀌는 모양을 제대로 안 보여주고 있어요. 어쨌거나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이제 polyfit 해가지고 이게 이 차 방정식으로 polyfit해서 케이스 해주는데 이 피투 이거는 써먹는 게 아니니까 어디 여기 마우스 대볼까요? 사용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고 좀 지워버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피원에서 피투 제곱, 제곱에 대해서 CD 그거를 일 차 곡선으로 polyfit 해라. 그래서 이 밑에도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리고 그럼 뭐 I 케이스에 대해서 두 개 span 개수 얼마 피원에다가 일이 피투에 일이. 제가 열심히 이렇게 설명하는 이유는 혹시 에러가 있는가 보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지금 살펴보고 있어요. 그 에러가 그냥 눈에 확 띄는 게 아니라서. 자, 전체 summation coefficient 일을 summation해서 summation해서 평균 내라. 그러면 뭐 일 차 방정식으로 한 거에 대한 mean값이 나오고, 자, 이 차 방정식으로 한 거에 대한 mean값이 나오고, 그 가운데 이제 최대 최소값 이제 전부 일보다 크면은 일보다 크면은 전부 일로 세팅해 버리고 영 점 칠보다 적으면은 영 점 칠로 세팅하고 그 가운데 작은 걸 하나를 우리는 선택해서 삼 차 방 삼 차 저기 저기 그 그 그 삼 차원 양력 양력 계수식에 넣겠다 이거죠. 양력 계수식에 넣겠다. 해서 쭈르륵 해서 뒤쪽에 오면 이제 자, 이제 theorem은 여기에 이제 이 파이, 이 파이하고 돼 있는데 우리 그 그렇죠. 이 파이 해주고 이 파이 해주고 이거를 이제 받은 삼 차원이 되면 이제 두 번 계산해서 분모에 들어가는 항을 파이 이의 에스픽 드래시의 에이 제로, 에이 제로가 분모에 이렇게 들어가죠. 그 다음에 에이투의 투디의 theory 그거 그 선형 영역. 그래서 아홉 그 아홉 아홉 번째까지 그림을 같이 그려본다. 그래서 그림을 그냥 실험 데이터 세 개 그려보고 그 다음에 씨엘이로 할 때는 그 X축이 알파로 되어 있으니까 이거를 넣을 때는 라디안으로 넣어줘야 되니까 여기다가 백팔십으로 나눠서 파이를 곱해줘야죠. 백팔십으로 나눠서 파이를 곱해준다. 어, 그래서 씨엘 투디, 쓰리디, 투디, 쓰리디에 대해서 각각 그림을 그린다. 그래서 그 다음에 씨디는 이제 이론축이 없으니까 그대로 그냥 쭈르륵 그려준다. 그래서 파일 출력한다 하는 겁니다. 출력해서 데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쭈르륵 뭐 쭈르륵 이렇게 열심히 화면에 뒤에 세미콜론 안 붙였기 때문에 이렇게 붙죠. 그러면 여기 이제 씨디 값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이렇게 커진 이유는 분모가 속도가 십오 미터, 이십오 미터 이렇게 돼 있는데 십이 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해놔서 뭐 반대쪽이 될 수도 있고요. 나누기가 이제 틀려서 그러죠. 제일 아래 기준점으로 찾으면 이제 이게 이제 가장 기준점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이게 기준점이 될 것 같은데 실제 값, 실제 이론치보다 이렇게 커져 버렸어요. 커져 버렸어요. 그 본래 여기 기준점이 여기 씨엘이 영에서부터 출발해야 되는데 이게 캔버 있는 것처럼 이렇게 나와서 자건 어쨌거나 두 개를 비교해 본다. 근데 이 곡선하고 이 곡선하고 이 곡선은 분모 나누기가 틀려서 그런 거니까 그 제대로 데이터를 넣으면 이제 여기서 가, 비슷한 자리에서 같이 출발할 거예요. 출발할 건데 이론치하고는 많이 이게 이론치보다 훨씬 더 크게 나왔다는 게 이제 좀 문제점이죠. 그 다음에 씨엘씨디가 이렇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씨엘 제곱분의 씨디 하는 게 이 곡선이 뭐 곡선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가야 이렇게 리니어하게 리니어하게 가야 되는데 뭐 모양이 비슷하게 나오고 씨엘씨디 uncurved도 이게 뭐 같은 그림이 돼버렸는 게 했더니 분모 제곱한 게 여기 그냥 여기 축상으로 제곱한 게 보이죠. 보이는데 그림이 여기는 이 차 방정식이 돼야 되고 여기는 일 차 방정식이 돼야 되고 그걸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씨엘씨디 계수 계수 그려놓은 거고, 여기에 이제 그 그림에다가 저기 저기 이게 텍스트를 넣으면은 하이픈을 넣는다든가 뭐를 하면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또 해석을 해서 그림을 그려요. 여기는 이제 써준 대로 들어갔네요. 여기 리프트 하이픈 들어가면은 이 밑에 첨자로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공부해서 한번 수정해 보시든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리프트 값 그림을 그린 거고, 나머지 중복되는 세 개의 그림은 또 같은 그림이에요. 데이터를 같은 거를 줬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출력된 데이터를 봤더니 출력된 데이터를 봤더니 자, 이쪽에서 끄집고 오겠습니다. 출력된 데이터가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갖고 나오네요. 여기를 띄우고 이렇게. 자, 여기 보면 이제 C, 자, 속도 십이 미터일 때 Reynolds number 이렇게 될 때 받음각에 따라서 리프트 값이고, 여기 이 줄은 리프트 값, CL 값, 드래그 값, CD 값이 이렇게 세 케이스인데, 보려는 거는 이게 그 일 차 방, 이 차 방정식으로 갔을 때는 벌써 이게 뭐 백십팔, 이게 그러니까 거의 linear하게 돼 있어서 이 값이 너무 크다는 얘기죠. P 값이 그 이 차, 이 차 방정식의 곡선이 거의 없다는 얘기고, 여기도 구십사가 돼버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래서 평균, 평균을 내나마나 전부 일보다 엄청 큰 값이 돼갖고 그냥 일로, 일로 됐어요. 그래서 그 이 값을 실험해서 찾아내는 게 그 보통 해갖고 나오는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또 그 쓰는 값은 일을 가지고 그냥 해보겠다. 원래 그 아까 그 텍스트에서 설명할 때 영 점 구칠 뭐 그 정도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값을 근사식으로 해서 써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실습 프로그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